내가 이 지구에 두 번 왔다 그랬죠? 다 아시아에 왔어. 이스라엘 아시아 맞나 안 맞나? 아, 중앙아시아죠? 중앙아시아에 왔다가 극동아시아로 온 거야. 이제 이 그리스도교도 나중에 허경 돌아온 자를, 재림자를 만나겠지. 불교나 기독교나 그들이 원하는 미륵과 메시아를 못 알아보는 거야. 그 때를 아직 그들이 모르고 있어. 내가 무슨 종교를 표방합니까? 내가 광야에서 지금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어. 내 명령 하나로 전 세계가 움직여. 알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건 안 보이죠. 예수를 따르는 자들 중에 두 부류가 있었어. 혁명 갈 거야. 로마는 이제 죽었어. 이러고 예수한테 붙었지. 유다가 그랬지. 저 예수는 능력이 있어. 예수만 따라가면 로마는 끝장이야 이제. 이래서 안 이랬어. 그럼 예수님 보고 야, 좀 빨리 좀 뒤집어 엎어요. 막 이랬잖아. 그 예수 그렇게 했나? 안 했죠. 그 예수와 그때 일과 지금 일이 좀 달라. 알았죠? 이제는 그때처럼 죽어주는 게 아니야. 내가 알았지? 그래서 이제는 승리자로 와가지고 여러분들을 데리고 가기 위해서 왔죠? 내가 이 지구에 두 번 왔다 그랬죠? 다 아시아에 왔어. 이스라엘 아시아 맞나 안 맞나? 아, 중앙아시아죠? 중앙아시아에 왔다가 극동아시아로 온 거야. 여러분을 만든 자가 지구에 처음 두 번째 온 거야. 알겠어요? 중앙아시아에 한번 오고 여기 한번 오고. 그 왔는데 반겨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 나중에 여러분들이 내가 어떻게 변신을 해서 왔는지 알게 된단 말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제우스를 믿고 수십만 개 이상의 신을 믿던 로마가 그리스도교를 받아들였죠. 받아들일 때는 그 10만 개가 다 없어. 그리스도교가 올라간 거야. 맞죠? 이제 이 그리스도교도 나중에 허경 돌아온 자를, 재림자를 만나겠지. 예수를 따르는 자들 중에 두 부류가 있었어. 혁명 갈 거야. 로마는 이제 죽었어. 이러고 예수한테 붙었지. 유다가 그랬지. 저 예수는 능력이 있어. 예수만 따라가면 로마는 끝장이야 이제. 이래서 안 이랬어. 그럼 예수님 보고 야, 좀 빨리 좀 뒤집어 엎어요. 막 이랬잖아. 그 예수 그렇게 했나? 안 했죠. 그 예수와 그때 일과 지금 일이 좀 달라. 알았죠? 이제는 그때처럼 죽어주는 게 아니야. 내가 알았지?
그래서 이제는 승리자로 와가지고 여러분들을 데리고 가기 위해서 왔죠. 예수를 따르는 자들 중에 두 부류가 있었어. 혁명 갈 거야. 로마는 이제 죽었어. 이러고 예수한테 붙었지. 유다가 그랬지. 저 예수는 능력이 있어. 예수만 따라가면 로마는 끝장이야 이제. 이래서 안 이랬어. 그럼 예수님 보고 야, 좀 빨리 좀 뒤집어 엎어요. 막 이랬잖아. 그 예수 그렇게 했나? 그렇죠? 근데 내가 지구에 와서 여러분들만 골라낸 게 아니야. 나한테 오는 사람은 이미 나를 만날 천연이 있는 거야. 왜 그러냐? 그동안에 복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백궁 갈 자격이 있는 사람이 이상스럽게 몰려와. 그러면 왔다가도 어머, 나는 저 사람 대통령 되면은 저거 받으려고 그랬는데 1억. 그리고 월 150만 원. 그래서 왔는데 왜 보니까 아니네. 돈만 피해봤네. 뭐 국회의원도 나가고 해가지고 나 뭐 좀 되는 줄 알았더니 안 되네 하고 떠나가는 거야. 그거는 무한대급 자연이 안 된 거죠. 그거는 그 사람이 착각하고 온 거야. 그 자들은 안티가 되면서 떨어져 나가. 자연스럽게 스스로 자차잖아. 무한대급일 만날 스스로의 인연이 없는 자들. 맞아, 맞아. 그들은 목적이 애초부터 달랐어. 그래 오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자들이 몰려와. 와서 처음에는 잘못 알고 1억 받자 뭐 저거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냐 이러고 왔다가 아이고 아니네 가자 이러고 가면서 가면서 거기다 가스를 남겨놔. 그게 댓글이고 안티야. 맞아, 맞아. 그게 1차 끌려나가는 거예요. 아닌 자들이 왔다가 나가는 거지. 근데 영성이 있는 자는 무한대급 인연이 있는 자 맞죠? 그 자들은 끝까지 남아. 끝까지 남아서 백궁까지 간다. 맞아, 맞아. 그러면은 전 세계에서 어떤 물건도 안 섞게 하는 사진은 내 얼굴뿐이야.
전기차 성대모사를 해주시면.
피카츄 된다 이거. 한번 만져볼래 너?
알겠죠? 또 하나, 내 이름만 써놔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 맞죠? 그러니까 어째서 그 사람 이름을 넣으면 이 모양이 되느냐? 그 사람 사진은 왜 이러느냐? 여러분을 만든 자가 지구에 두 번째 온 거야. 알겠어요? 중앙아시아에 한번 오고 여기 한번 오고. 이제 이 그리스도교도 나중에 허경 돌아온 자를, 재림자를 만나겠지.
그때를 아직 그들이 모르고 있어. 내가 무슨 종교를 표방합니까? 내가 광야에서 지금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어. 성산성지 우명지에서 우성제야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못 알아봐. 자기들 집밖에 몰라. 자기들 성전밖에 몰라. 불교나 기독교나 그들이 원하는 미륵과 메시아를 못 알아보는 거야. 은총과 축복과 성령이 같아 안 같아? 자, 축복 들어가라. 들어갔죠? 네. 축복 나가라. 나갔죠? 네. 성령 들어가라. 들어갔죠? 네. 성령 나가라. 나갔죠? 네. 은총 들어가라. 들어갔죠? 네. 은총 나가라. 나갔죠? 네. 단어가 같아 안 같아? 바로 종교들이 쓰는 게 내가 가지고 온 거예요. 그들이 내가 가지고 온 걸 쓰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그게 능력이 있나? 없는 거야. 추상적으로 성령을 난 성령 받았다고 소리 지르고 고함 성령이 들어가나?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내가 성령이라는 단어를 왜 안 씁니까? 다른 종교들이 쓰니까 축복으로 쓰는 거야. 그걸 넣어주는 거야, 성령을. 그게 내가 가지고 있는 무한대로 가지고 있는 거요. 뭐 내가 대천사를 천군 천사들 거느리고 왔나 안 왔나? 아니 분명히 내 몸에 보면 아무것도 없어. 빨가벗으면 그냥 살뿐이야. 꽃이 달려있고 아무것도 없어. 그래 안 그래? 그런데 내 몸에는 무한대의 천사, 천군 천사를 거느리고 있다는 거야. 아, 맞아 맞아. 거기다가 캐비넷 안에다가 또 뭐가 들어있어? 성령, 무한대의 은총, 성령. 주고 싶은 사람한테 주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죠? 찾아가면서 주나? 안 줘. 예수 지나가는데 옷을 만진 여자, 예수가 그 자초지종을 이야기할 때 고쳐주잖아. 근데 여자 예수가 돌아다니면서 혹시 아픈 사람 없나 하고 돌아다니나? 안 그런다 이 말이야. 온자 와서 내가 뭔데 니한테 병을 고쳐줘야 되냐? 너 이방인한테 내가 왜 고쳐줘야 되는 거야? 아, 이방인도 뭐 지나가는 개도 주인의 밥상에서 떨어지는 걸 먹지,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도와주세요. 지극한 겸손이야, 그지? 어머, 겸손이 있는 여자구나. 너가 이방인이 됐든 뭐가 됐든 넌 나라. 뭐 고쳐주는 거지. 예수가 가서 아, 내 좀 고쳐줄게요. 뭐 이러나? 안 하는 거야. 알았죠? 내가 그들을 찾아가야 되나? 그들이 하늘궁으로 그들의 지도자가 구름처럼 몰려올 날이 있다고 하잖아.
내 명령 하나로 전 세계가 움직여. 그런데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건 안 보이죠. 그러니까 UFO 미확인 물체죠. 마찬가지로 암흑물질 85% 이런 거 미확인 물체예요. 여러분들은 몰라. 알겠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은총을 넣어준다, 은사를 넣어준다, 축복을 넣어준다, 성령을 넣어준다, 에너지 넣어준다, 막 이런 거 하죠. 권능을 넣어준다. 그러면 이런 것이 물질인데 여러분들이 지상에 있는 물질이 아니야. 왜 여러분 몸에 들어갔다가 나가라면 나가고 이럴까? 내 명령 하나로 전 세계가 움직여. 그런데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건 안 보이죠. 비행기 없이 왔다. 되겠어요? 전 세계인이 다 쫓아와. 아, 그러면 이게 1000만 명 내외 내가 데려간다고 그랬죠? 우리가 아름다운 이 여기가 혼잡투성이로 바뀌어버려요. 내가 정신을 못 차려. 되겠어요? 제일 힘센 사람이 먼저 와. <laughs> 시시한 사람은 장흥 입구에 들어오지도 못해. 아, 그래 안 그래? 이거 주객이 전도돼가지고 도둑놈들만 모여오는 거야. <laughs> 가진 자들만. 내 말 이해가죠? 가진 자만 구하러 온 거 아니야. 알겠죠? 순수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오게끔 지금 슬로우로 하고 있죠? 내가 때가 되니까 축복도 알려주잖아. 내가 옛날에 축복 줬나? 안 줬어. 천사 줬나? 안 줬어. 레벨 줬나? 안 줬어요. 교육시켜가면서 단계적으로 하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우주에 못하는 게 있을까? 없어요. 그러나 절대 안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걸 하고 싶어서 옛날에 만나자마자 천사 팔았나? 아니죠. 하늘궁 준비해가지고 터가 있으니까 집을 지어야 되겠다. 그래서 시작한 거죠.